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ve and it's the show.
The Show. 안녕하세요. 2021년 여러분의 안구 정화, 고막 정화, 마음 정화를 책임질 더쇼의 커다란 댕댕이 요한,
조각 댕댕이 여상,
쪼꼬미 댕댕이 지안입니다. 저희는 MC
요,
상,
한입니다.
댕댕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귀엽다, 포근하다, 듬직하다
사랑스럽다, 잔망스럽다, 따뜻하다
깨물어주고 싶다, 뽀짝하다
등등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매력으로 여러분의 화요일을 힐링 에너지로 가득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셋이 합쳐 요상한, 영어로는 uncommon, 범상치 않은 매력으로 여러분을 사로잡을 댕댕 MC.
요상한의 빵관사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먼저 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할게요. 네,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스타패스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그럼 첫 번째 후보, 데뷔 5년 만에 첫 정규 앨범을 발표한 온앤오프입니다. 음원 차트 1위에 이은 차트 줄세우기, 뮤직비디오 1000만 뷰 돌파 등 데뷔 이래 최고 커리어를 갱신한 대기만성형 아이돌 온앤오프가 5년 만에 첫 트로피를 안을 수 있을까요?
네, 두 번째 후보는 탄탄해진 음악 세계로 돌아온 바람직한 솔로 원호씨입니다. 네, 전 세계 10개 지역 K-팝 차트에 랭크되며 글로벌 솔로 아티스트로 도전에 나선 원호씨의 변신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후보는요, 청량 벗고 마라마터한 여섯 남자 위아이입니다. 리더 장대현 씨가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맡아 모아님도 끝장을 보겠다는 패기로 데뷔 첫 트로피에 도전합니다.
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함께해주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SBS MTV와 MTV 아시아,
MTV 러시아와 MTV 히츠 프랑스에 방송되는 더쇼.
이어지는 무대 송가인 씨의 뒤를 이을 K트로트의 대형 새싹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먼저 제2의 국악인 출신 트로트 샛별 감성 신사 신승태 씨가 준비하고 있고요.
트로트의 전국구 스타로 떠오르는 진해의 별 진해성 씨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더쇼의 쪼꼬미 댕댕이 지한 씨가 요상한 코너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팬 여러분들은 항상 오늘의 엔딩 요정은 누굴까? 그리고 어떤 표정을 보여줄까 굉장히 궁금해하시잖아요.
그렇죠. 엔딩 요정은 그날의 무대를 완성하는 그런 포인트니까요.
그래서 저 지한이가 화요일에 1분 막내로 변신! 성공적인 엔딩 요정의 비법을 배우러 다녀왔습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뷰티풀 뷰티풀한 엔딩 요정 온앤오프와 함께한 요상한 엔딩 요정 지한.
기대 많이 해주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다음 주 요상한의 조각댕댕이 여상씨가 강렬한 댕댕이로 돌아옵니다.
아, 네, 여상 씨 여전히 마라맛인가요?
더 강렬한 마라맛입니다.
매운맛 몇 단계죠?
매운맛이 10단계라면 한 10.5단계 정도 됩니다.
Oh my god.
오.
제가 이렇게 미리 이렇게 빨리 보여드려도 되나 싶은데 한번 살짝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
오, 네, 궁극의 마라맛을 보여준다는 에이티즈의 컴백 무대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가 바라고 또 팬 여러분이 바라는 모두의 엔딩을 건 크크 댄스 위아이가 도전을 했다고 합니다.
모두의 엔딩 기대해도 될까요, 요한씨?
영상으로 그럼 확인하실래요?
반응이 좀 요상한데요. 네, 위아이가 함께한 꿀잼 입덕 영상 크크 댄스를 만나보기 전에
청량 끝판왕 CIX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와우, 남자네요.
모 아니면 도라며 상남자로 돌아온 위아이의 컴백 무대.
더쇼의 커다란 댕댕이 유한씨가 대형견다운 불꽃 카리스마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런 느낌일까요?
강렬한 향기로 눈빛으로 퍼포먼스로 여러분을 중독시킬 위아이의 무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그럼요, 그럼요. K-팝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국룰이잖아요. 온앤오프의 노래는 믿고 듣는다.
네, 전 이멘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도 온앤오프 하세요.
저희도 소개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 봐요. 화요일엔 요상한 더쇼 하세요.
K-팝의 새로운 국룰, 화요일엔 더쇼, 더쇼하면 MC
요.
상
한 기억해 주시고요.
네, 강렬한 탄산 맛으로 돌아온 명곡 맛집 아이돌 온앤오프의 컴백 무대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승협 씨를 보고 한 팬분이 이렇게 표현하셨더라고요. 입덕을 부르는 노래, 탈덕을 막는 비주얼의 주인공이다.
팬 여러분들의 센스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단어 선택이 아주 찰떡이지 않습니까?
한 번 빠져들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가요계의 만능 K이자 엔플라잉의 만능 리더 이승협 씨의 첫 솔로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맛으로 표현하자면 겉바속촉이 아닐까. 강한 남성미 안에 깊은 감성을 담은 주인공이죠.
바람직한 솔로 아티스트의 정석, 원호 씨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